지금 코스피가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. 거의 진짜 5천 근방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
아. 오늘 SK 좀 확인해 보셨어요?
아, 뭐 지금 확인 못했는데요.
SK 확인해 보니까 4.6% 올랐던데.
아.
<laughs> 27만 500원.
아, 내가 31만 원에 샀거든요. 이제 거의 본전.
<laughs>
그때 코스피가 2천 얼마였거든.
네.
근데 지금 5천에 가까운데 왜 27만 원밖에 안 돼?
네.
이것도 아주 웃기는 노릇입니다.
야.
삼성전자 10만 원에 파는 분이 계시거든요. 이분은 저의 희망입니다. 나의 희망.
믿음과 참을성이 부족했던 저를 스스로 자책하고 있습니다. 예.
10만 원에 파셨죠?
예.
<laughs>
<laughs>
와, 오늘 7% 올랐어요.
예. 저희 엄마가 매일 아침 전화합니다.
와.
아유, 야 이거 또 오른다, 또 올라. <laughs> 그래서 제가 엄마 그만해.
여기 38,000원에 팔고 국회의원 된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예.
38,000원에 팔았어요? 아!
와!
이게
행복이다.
아, 너무하네 진짜.
난 그래도 낫구나. <laughs>